미쳤다. 다음 덱을 봐버렸는데. 아, 거짓말이지. 거짓말이라고 해주면 안 되나? 아, 노자리가 나온다. 노자리가 나온다. 아, 나오면 좋아해야 되나? 특급 카드. 아, 나 이거 어제 두 개 만들었는데. 내 800가루. 아, 두 개 뽑았어. 역시 만들면 안 돼. 아원 노자리 노자리 원투.
노자리 나 쉬운용 아니다 결제해라 애송이.
여기서 안 나오면 없는 줄 알아. 황금, 황금, 황금 전설 카드. 어떻게 황금 전설 아직도 하나도 안 나왔냐 생각해보니까. 야, 황금 전설 이제 나올 때 됐다. 어? 황금 노자리 딱 써먹고 갈아 마시면 개꿀. 아, 좋아 좋아. 황금 노자리로 간다.
A few moments later.
아, 안돼. 나 40팩에서 전설 두 개밖에 못 뽑는다고? 안돼. 아! 아! 황금 노자리! <laughs> 봤어? 이거야! 황금 노자리라고. 아! 나 너무 잘해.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아. 딱 써먹고 갈아 마시면 되잖아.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잘한다. 진짜. 장현재 이렇게 잘해도 되나? 역시 그랜드 마스터야. 아, 진짜. 역시 그마지. 아, 너무 잘해. 아니.
이 미친놈 그걸 진짜 뽑네.
아, 언행일치. 얼마나 좋아. 어? 말한 대로 하잖아, 말한 대로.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걸 뽑았어. 궁여지책을 빼는 게 맞는 수다. 아, 도망가야 되는데 못 도망갔네. 아니, 근데 궁여지책은 실력 카드지. 궁여지책 실력 카드죠.
그 상대는 라스타칸.
I want nobody, nobody but you.
내가 바로 왕 라스타칸이다. 명예롭게 싸우리라.
81팩에 3전설이요? 그건 님이 못 뽑은 건데요? 아니, 20팩에 1전설이면은 님이 전설을 하나를 덜 뽑으셨는데 어떡해요? 빨리 하나 못 뽑은 거 어디서 빨리 골드 모아가지고 팩 뜯어봐. 금방 나올 거야. 아, 진짜 황금인데도 안 이뻐. 개화난다.
불길 속에 담긴 미래가 보인다.
띠용. 아니 이거 생각해보니까 용언 전문가가 무조건 있어야 되네, 핸드에. 용언 전문가 없으면 이거 의미가 없네.
허허, 이 친구 아직도 정신줄을 잡고 있네. 옆집 백모구는 가루로 카드 만드는 거 아니라면서 전설 다 뽑을 때까지 다 구매하던데 그랜드마스터라는 사람이 말이야.
그럼 가루 어디다 쓰는 건데?
아직 흑우가 덜 됐네, 덜 됐어.
<laughs> 어? 아니 가루 어디다 쓰냐고. 그래서 그러면.
예언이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불굴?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나는 야망의 추적자다.
아,
전부 날려버리겠어. 넌 절대 이기지 못해. 생각 중. 전장으로!
얘 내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네. 아. 아니 저 덱은 광역기각이 더 안 나올 거예요. 신성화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안 나와. 안 나와.
결속
꿀맛이야.
완벽.
천보야. <laughs> 개웃기네 진짜로.
전장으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좋다고요? 아니요. 방금 좋은 느낌은 받지 못했어요. <laughs> 아니 개구리에 피2 늘어나고 천보 걸리는 게 이게 좋아? 이거면 기분이 나쁜 거지. 어?
하늘의 전세가 뒤바뀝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야 근데 이건 좀 세. 이거는 좋은 것 같아 확실히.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 얘는 value가 진짜 미치긴 했어. 아,
전장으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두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아, 뭔데? 아, 고용 걸지 마. 이거는 죽음 88이네.
넌 절대 이기지 못해. 생각 좀 해야겠어.
불길 속에 담긴 미래가 보인다.
전장으로! 정의를 위해 움직여야 해.
아, 같은 코스트로 나오는 거였어? 아, 1코 높은 거 나오는 거 아니었어? 뭐야?
날려버리겠어. 넌 절대 이기지 못해.
잘못 알고 있었네. 아, 그러면 아니다. 잡았어도 애매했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정의를 위해. 전장으로!
하... 빰빰빠람.
더나. 점심 먹었나요? 블라드 도레일.
아니요, 아직 안 먹었어요. 점심은 시켜놨습니다.
어? 비용 1 높음 맞는데?
어?
정하지도 않잖아 우리. 단톡방 보니까 다 씹더만.
뭘? 너 단톡방에 뭐라 했는데?
어? 사실 나 말 안 했어. 어?
뭘 근데 씹어?
현 말을, 아니 현재 말을 다 씹던데?
너도 씹잖아.
어.
<laughs>
너네가 씹어. 너네가 먼저 시작했잖아.
나 네가 씹어서 씹은 건데?
그래? 나는 플러리 형이랑 너가 씹길래 씹은 건데?
나는 너랑 플러리 형이 씹길래 씹었지.
아 그래? 그럼 플러리 형이 씹어서 그렇다. 그럼 플러리 형 보고 씹지 말라고 하자.
그래.
아, 언제 할래?
야, 개자식들아! <laughs> 야, 이 나쁜 놈들아! 왜 내 말을 다 맨날, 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 내가 니들한테 서운한 게 있으면 말로 하라고! 말로 해, 말로! <laughs> 나쁜 놈들아. 맨날 나만.
용들이 널 노린다.
아, 킹받네.
아직은 너의 때가.
아, 갑자기 킹받네, 씨.
로아께서 내게 말씀하신
아, 응격이 있었어야 됐나? 아, 야, 잠깐만. 아, 겁나 귀찮게 하네, 저거.
던님 친구가 저보고 던님 닮았다는데 그거 무슨 뜻으로 말한 건가요?
왜 저한테 물어보는데요? 왜 본인 입장에서 마치 답이 정해져 있는 것처럼 저한테 물어보는 거죠? 지금 나 기분 나빠해도 되나, 이거? <laughs> 개빡치네, 갑자기. 고소 가능 뭔데, 아니.
님 저기 룩다 둘이서 일요일에 C9 합방 잡은 거 알아요. 또 님만 모르죠.
단톡방 따로 팠네, 이거. 100%네. 아, 이거 졌어, 이씨.
승리는
아, 응격을 넣어야 돼, 이거를? 이걸 응격을 넣어야 된다고? 아.
그럼 응격을 넣어. 둘 중 하나를 골라야겠다면 응격을 넣어. 응? 룩삼이 자기 쓰러지면 제일 먼저 찾아올 사람으로 던님 뽑음. 아닌데. 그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던 쓰러지면 룩삼 안 올 듯. <laughs>
명예롭게 싸우리.
아니 먼저도 안 오겠지만 오기도 오겠지. 제일 먼저는 안 오더라도. 용악이 있는데 평등이나 축소 넣는 게 낫지 않냐고요? 너무 정리식으로 가야 되지 않아요 그러면? 이거 약간 템포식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용화기 빼고 뭐 딴 거 넣을 거 없나? 용화기 빼고 딴 거 넣을 거 있으면 그것도 괜찮은데. 아 먼저 올 사람이 아니라 오기라도 할 사람이 나밖에 없다 그랬다고? 이걸 기뻐해야 돼, 슬퍼해야 돼.
제일 먼저는 혹시 그 풀떼기인가요?
안 올 듯. <laughs> 이거 리얼.
불길 속에 담긴 미래가 보인다.
아 이거 결투해?
솔직히 룩삼은 형 쓰러지면 형 유품 챙기려고 올 거 같은데.
아니 침묵 흑마 뭐냐 이거. 이거 옛날 거인 흑마 아니냐? 거인 흑마 이렇게 해놓고 막 파수병 씌우고 뭐 아르고스 하려고? 탭하고 하는 거 보니까 파수병이네 이거.
조금만 조용히 해주시겠어요?
어? 아니 침묵을 해요? 야 진짜 그냥 얼마나 우스워 보였으면 말이야 이게.
프라모델 내꺼.
그게 왜 니 거야?
예언이다.
그게 왜 니 거야?
하늘의 전세가 뒤바뀐다.
<laughs> 편집자님은 제 컴퓨터 가져가셔도 돼요. 네, 편집자님은 내 거 컴퓨터까지 드릴게.
그런 걸 탐내면 쓰나 방송장비 일체를 털어야지.
왜 터는데? <laughs> 아이씨, 에이펙스 그만해라. <laughs> 뭐 벌써 파밍하고 앉아있어 이 인간들. 미쳤나봐. <laughs> 집은 정환이랑 테일이 거냐고요? 그럼 내가 진짜 무덤에서 뛰쳐나온다. 이 자식들 이러면서 내가 뺨 까고 난리로 내가 일어난다. 뭐죠? 아니, 이걸 힐로 버티려고? 와!
아씨. 그럼 그 공기청정기 닮은 기무기훈 씨가 좋아하는 물통은 놔주라.
던님던님 일요일 C9 합방 때 5에서 10만원 정도 참가비 걸려있는 거 아시나요? 그래서 등수로 나누고 덱은 카평 때 1등으로 정했던 직업으로 하고 1점인가 2점 이하 준 카드는 안쓰는 룰이래요.
죄송한데 그 룰 설명 걔네가 와서 하라고 하면 안 돼요? <laughs> 님들이 안 해주셔도 되는데. 어? 아니 제가 님들한테 룰 설명 지금 듣고 있어야 되니까. 내가 지금 걔네가 카톡에 설명하겠지. <laughs> 왜 나한테 룰 설명하고 있어? 야, 왜 물어봐? 지들이 하자며. 지들이 먼저 말해야지. 내가 그걸 왜 먼저 물어봐? 사람들이 와가지고 룩삼 따효니 이거 한다던데 맞니? 내가 이거 물어봐야 된다고? <laughs>
일요일까지 돈에 안 가면 설명 안 해준다에 한 표.
미리 알아야 곱살이라도 끼지.
아, 이거 영능 괜히 눌렀네.
정의를 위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한 명은 프로 포기했고 한 명은 프로 포기는 안했지만 실질적 해설자고 한 명은 인간 언저리고 한 명은 곰상어 그 자체고 와 C9에 진짜 하스 프로는 없네.
뭐래? <laughs> 뭐 어떡하라는 거야. <laughs> 답정너야?
내 방패는 아르거스.
현재야. 내가 한 13년 살아보니 말이다. 목마른 놈이 우물 파는 거더라. 지금이라도 물어보고 그래라.
근데 던님이 1등으로 뽑은 직업이 드루이드라던데 사실인가요?
정의를 위해.
치고했으면 됐나? 치고했으면 킬각이었나? 서순이네. 물론 아닐 수도 있긴 했어. 여기 맞을 게 여기 들어가서 막 애매하게 남았으면 아닐 수 있는데 그래도 치고 하는 게 맞았던 것 같긴 하다.
파괴해야 한다.
아니 어떻게 확정 킬이야?
달나라는 우리가 지배하리라.
아니 얘네가 지금 본체를 쳐서 2가 남은 거지 7이었잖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여기에 막 한 3발 들어가고 5발 들어가고 이러면 확정 아니라니까. 뭔 소리 하는 거야. 확정은 아닌데 확률이 높긴 했다고. 그러니까 내가 수긍은 했잖아. 아 그게 맞긴 했네 라고 했어요. 여러분 진정하세요 님들. 그게 맞긴 했는데 아 말하다가 또 돌렸잖아. 이거 그만하고 싶은데 아 이 덱 또 하면 안 되는데. 이 덱 또 하면 안 되는데.
이건 곧 힘이요. 명예롭게 싸우리라.
아니 그러니까 님들 수학을 생각해보세요. 상대가 산악거인이 그러니까 피가 7이었어요. 산악거인 피가 7이었죠. 근데 무기를 찍고 했는데 산악거인 피가 3인 상태에서 만약에 응격이 한 발만 들어가. 그래서 피가 2가 되잖아. 그럼 킬각이 안 나올 수도 있었다고. 물론 그게 확률이 낮고 그래서 내가 먼저 하는 게 맞았다고 하는 거지만 그럴 수도 있었다. 다 결론이에요. 예.
니가 그러니까 톡시피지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과몰입 그만해. 아, 나 진짜 <laughs> 말을 해줘도 뭐라 그러네.
그래, 내가 그래서 톡이 씹혔다. 그래.
응애 응애 응애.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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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laughs> 아주 어? <laughs> 응애 세력들.
종말이 다가온다.
또 응애 세력이야?
마나가 부족하고.
여기도 응애 세력이 있네, 세상에. 야, 나 이 덱에 이거 넣은 이유 알겠어. 덱이 졸라 구졌던 거야. 그래가지고 얘가 아니면 사실 이 덱에 피니시가 없었던 거지. 그래가지고 8코에 그냥 저걸 내면서 77 하수인을 내고 저걸로 피니시를 찾는 거야. 왕축이든 어? 응격이든. 내가 봤을 때 이게 가능성 있는 거 아니야? 이게 현실적인 플레이인데? 아니 리얼인데 이거 아무리 봐도. 아니 멀리 가서 얘를 들고 가야 되네. 이걸로 이기는 거잖아 게임을. 아 천재였어 천재. 아 인정합니다. 아이 덱은 이렇게 짜야지 그럼. 어? 뭐 힐카드 없나?
속에 담긴 미래가 보인다.
쓰지 마. 불기둥 쓰지 마. 기분 나쁘니까. 아 지능검 때릴 걸 그랬나? 어? 어? 뭐야? 얼음 회오리? 뭐지? 아씨. 쉣.
이 이야기의 끝을 다시 써보겠어.
아.
이거 맞네. 이거 맞네. 이거 맞네. 이거 맞네. <laughs> 이럴라고 쓰는 거네. 아니, 이럴라고 쓰는 거였잖아. 왕축 티리온. 응? 리얼임. 맞다, 맞다. 이거 맞다. 이래서 덱 짠 거다. <laughs> 개웃기네. 오. 오. <laughs> 맞다, 맞다. 이거 맞다.
Just in this dream forever. Just forever. Just.